인터넷 없이는 살 수 없는 현대인들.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전 세계적으로 사회적 격리가 실시된 후 올 2020년 4월 인터넷 이용자는 45억 7천만 명으로 세계 인구의 59%가 사용하고 있으며 작년 2019년 1월보다 6%나 증가했습니다. 그럼 온라인 이용자들이 늘어난 2020년 매 1분 동안 인터넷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있는 유튜브는 500시간 분량의 영상이 업로드되며 인스타그램에선 34만 7,222개의 스토리가 올라가고 넷플릭스에선 40만 4,444시간이 스트리밍됩니다. 재택근무의 필수 도구로 쓰이는 줌에선 20만 8,333명이 화상회의를 하고 페이스북을 통해 14만 7천 개의 사진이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미국판 배달의 민족 도어대시에선 555개의 음식 주문이 들어오며 미국과 유럽에서 많이 쓰이는 메신저 왓츠앱에선 무려 4,166만 6,667개의 메시지가 오가고 138만 8,889개의 비디오와 보이스콜이 서로 안부를 묻고 있으며 아마존에선 6,659개의 상품을 배송 준비하고 있고 트위터는 319명의 새로운 유저가 생기며 링크드인을 통해 69,444개의 구직 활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바일 앱을 구매하기 위해 3,805달러를 쓰고 있고 온라인 쇼핑을 위해 100만 달러가 지출됩니다. 단 1분 사이에 인터넷에선 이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많은 수치가 증가할 것은 너무 명확해 보이지만 때로는 온라인 세상에서 잠시 벗어나 여유를 보이는 건 어떨까 합니다. 감사합니다.